자, 여기는 백양사입니다. 학바위가 뒤로 보이는 곳에 서울에서 내려오신 골프 VIP 회원께서 여기 부부간에 아주 행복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이 백양사 보 앞에 서 있습니다. 해 넘어가는 석양의 매미소리를 들으면서 두 분이 서 있는데 어찌나 이렇게 아름답고 멋지신지요. 자, 여기 백양사에 오신 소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정말 아름답고 공기 좋고 전통이 있고 정말로 좋습니다. 난 또 백양사가 이렇게 좋은 줄 또 모르지만 우리 또 김재선 우리 해설사님을 만나서 또 오늘 행복하게 오늘 이렇게 유튜브 이렇게 3분짜리를 만들어 주신다니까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역사가 깊은 곳이고 너무 아름다운 곳이지만 나무들이 너무 오래된 나무들이 많고 풍경이 좋고 아름다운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바위도 너무나 너무 아름다운 곳이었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자, 세상의 아름다움을 모두 느끼시면서 우리 장성의 백양사의 아주 좋은 기운을, 선한 기운을 받아가셔가지고 서울에 올라가셔도 사업 잘 되시고 승승장구하시고 가정에 내내 행복하기를 바라면서 백양사 기운 몽땅 받도록, 자, 337 박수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시작! 화이팅!
화이팅!
나는 서울에서 온 누구입니다.
예, 저는 서울에서 온 서대석입니다. 전화번호는 010-5221-6910입니다.
자, 사모님은
저는 박나리입니다.
박나리 선생님하고
서대석.
서대자 석자.
예, 서대석.
자, 무슨 사업 하셨어요?
예, 저는 저기 이렇게 호텔 하다가 예, 지금은 호텔 아케이트에 지금
아, 호텔.
예, 하남호텔이라고 예, 정동에 우리 한국의 역사에 제일 오래된 호텔이 지금은 이제 안 옵니다.
무슨 호텔?
근데 지금은 예, 엠버스터 호텔로 바뀌었죠.
아, 엠바사더 호텔.
엠버스터. 예.
아, 유명한 호텔업을 경영하신 멋진 호텔업을 가지고 있는 최고의 멋쟁이. 다시 한번 화이팅!
화이팅!